오늘은 감자꽃을 올리겠습니다. 아, 요거 한 박스만 심은 거예요. 매년 많이 심었는데 이제 조금씩만 심, 심으려고요. 감자꽃 참 이쁘죠? 아마 도시 사는 분들은 감자꽃 처음 보는 분도 있을 거예요. 자, 가까이 close 하겠습니다. 이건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이야, 이쁘죠? 이런 거는 이제 양귀비, 관상용 양귀비가 있고, 음, 요거는 열무 심은 거예요. 열무. 외국에 사는 동생이 이제 온다 그래서 열무김치 해주려고 다음, 다음 달에 온다 그래서 잘 안 자라네요. 가뭄이라서. 음, 저번에 올려둔 음, 애플 수박이에요. 예, 조그맣게 달리는 거예요. 다음에 잘 달리면 점점 올려드릴게요. 요거는 어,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. 어, 그 나무. 요런, 요걸 먹는 거예요. 요 열매를.